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우리 스콘즈의 막내, 아주 어린 막내 피디 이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laughs> 둘이 같이 차박을 갈 거예요. 저 혼자 가면 외롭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미니도 저랑 또 입맛도 비슷해가지고 캠핑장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러려고 지금 같이 가고 있습니다.
먹장입니다.
<laughs> 캠핑장에 도착했는데요. 토레스 차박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자, 일단은 트렁크부터 열어보면 확실히 트렁크가 깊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뭐였냐면 타프, 담요, 뭐 각종 캠핑 용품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트렁크만으로 끝났습니다. 보통은 이 열 시트 하나 정도 반이라도 접어가지고 넣거든요. 근데 아, 확실히 트렁크가 기니까 한 번에 들어갔고요. 이게 지금 되게 짧아 보이는데 굉장히 길거든요. 이 폴대가 긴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긴 가방이라서 보통 다른 차들은 트렁크에 이렇게 세로로 안 들어가요. 이거를 가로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데 얘는 그냥 세로로 쑥 한 번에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딱 하고도 공간이 좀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일단은 뭐 짐을 좀 내려놔야 이 열 시트를 쓸 수 있으니까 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멀리서 너는 선풍기 쐬고 있고 저 혼자 가면 외롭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자, 이제 이 열 시트를 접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여기서도 지금 충분히 힘드니까 잠깐 쉬기도 괜찮은데요. 아, 어, 여기 엘이디 등이 있으니까 좋네요, 확실히. 일단은 빨리 차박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쉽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어, 이건 저번에 발견 못했던 건데 이렇게 깔끔하게 이 빈 공간에도 여기 버텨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센스 괜찮다. 이렇게 해주면은 사실 저는 충분히 놓을 수 있고요. 여기서 제가 늘 쓰는 팁 중에 하나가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뒤집으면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머리를 받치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빼서 뒤집어 꽂아주고요.
이렇게 꽂아주면 머리를 이렇게 누울 때 받쳐줄 수가 있죠. 아니면 여기 판을 깔더라도 저는 이렇게 받쳐준 게 좋고요. 사실 좀 다른 차에 비해서 각도가 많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죠. 저는 원래 사실 이 안에 있는 걸 되게 활용을 잘하는 편인데 보통 여기다 그래도 매트리스 같은 거 저는 그냥 발포 매트만 하나 깔거든요. 에어 매트를 깔게 되면 두께만큼 높이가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바람이 빠지거나 했을 때 불편해가지고 저는 그냥 발포 매트 선호하는 편이고 오늘은 두 명이니까 두 명분으로 깔아야지. 이 두 장이면은 충분히 푹신하고요. 한 장만 해도 이 매트 자체가 딱 딱딱한 게 아니라서 괜찮습니다. 사실 이 왜 트렁크마다 트렁크 위에 이렇게 커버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커버를 저는 빼서 이렇게 세워주는 경우도 있는데 앞쪽에서 이제 들여다 보일까봐. 여기는 지금 그게 없어가지고 그럴 때는 이런 걸로 이렇게 <laughs> 뒤집어서 저는 좀 이렇게 채워주긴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쪽에 이제 뭐 딴 걸로 고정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냥 있는 거 활용해서 앞쪽만 좀 차단, 시선 차단 정도 해주는 거, 그 정도만 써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 열 시트에 요 롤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닫아주고 롤 스크린으로 막아주면 사실 토레스는 따로 차박 준비할 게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매트리스도 이 발포 매트도 사실 없어도 아무 문제가 없죠. 하지만 너무 또 날 것 같으니까 네, 깔아준 거고요. 여자애랑 잘 거니까 이런 거 시트 하나 제가 챙겨왔습니다. 원래, 오유, 원래 혼자 다닐 때는 신경 안 쓰는데 오늘 우리 막내 때문에 내가 이런 것도 깔고 이렇게 하얀 거 깔아주면 뭐 안 해도 예쁘니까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꽤 넓은 거였는데 어, 얘가 음, 보통은 이렇게 넘쳤었거든요. 딱 맞네요. 얘가 약간 넓긴 넓구나. 이게 헤드레스트가 없어도 사실 저 하나 눕긴 충분하거든요. 이게 생기니까 더 넓어졌겠죠. 다른 사람이 볼 게 신경 쓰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얘를 눌러버려야지. 이렇게 눌러서 끼워주면 좀 이상한 수를 쓰고 있음. 뭐 담요랑 쿠션 정도? 이거는 공기 넣는 베개인데 잘 때 세팅하는 걸로. 자, 일단 이렇게만 해도 차박 세팅이 끝이죠. 자, 앞뒤 양옆을 보자. 이게 차 쪽이구나. 일단 피고 폴대를 끼우고. 아, 너무 햇볕은 쨍쨍한 거 아니냐? 아, 오늘 날씨가 쨍쨍. 더워. 와, 진짜 저기다 칠걸. 나 왜 여기다 했니? 더워. 이거 다 끼우지 말고 끼우고 할걸. 끼우자. 그리고 얘를 얘도 빼고. 진짜 좋아. 이어지는 게 빠졌었단 말이야. 그래서 옷은 내가 또 왜 이런 걸 입어가지고. 엄마야. 우와, 내 힘이 이렇게 셌나? 넣으면 되는데. 민, 뭘 당겨볼래? 이걸 당겨볼까? 넣어볼래? 이걸 네 힘으로? 내가 두 개 잡고 있을게.
응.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넣는 거.
여기요?
어, 어, 거기는 폴대야.
이게 아니에요? 이 구멍이 아니었어요?
어. 그러니까 힘들지. 화이팅! 우리 두 손으로 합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여자 혼자 된다고 누가 그랬어? 아이고.
어, 그래도 내가 그늘을 안 끌고 가서 그런지 덜 더운데 바로. 민, 폴대, 폴대. 민. 이거는 일단. 민아! 민아! 너 지금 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다. 아이고. 어, 괜찮아. 아, 충분해. 넓어. 잠깐 휴식. 이거 이케아에서 산 그릴인데요. 요즘 이케아에서 캠핑용품들이 한두 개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봤는데 오늘 또 차박으로 온 김에 리뷰를 같이 해보려고요. 이게 지금 얼마지? 칠만 구천구백 원인가? 육만 구천구백 원인가? 정도 하고, 저는 여름 세일할 때 사만 구천구백 원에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개이득인지 아닌지 이제 열어봐야지. 안 사도 되는 거를 세일한다고 산 거면 절대 개이득이 아니지만 마음에 들면 좋겠다. 그릴도 있고 프라이팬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중간에 나무판이 있었어. 짠! 이렇게 나무 도마가 같이 있었어요. 이것이 화로대. 구멍이 나 있는 거를 위에 얹고 얘를 얹고. 음, 재밌는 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고정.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무언가 하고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얹어가지고 여기 딱 들어가진 않는구나. 음, 좋네. 아니라 저 뭐였냐? 도마. 담백한데 부드러운 귀엽네. 아, 들어갈 때 모기 위 뒤. 어, 아니 민 너는 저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새벽에 추우면 얘기해. 문 닫으면 될 것 같아.
좀 껴안을게요.
야, 우리 아니야. <laughs> 그러지 마. <laughs> 너도 나도 지금 끈적끈적하다. 아. 어, 야, 근데 이거 되게 한 사람 더 자도 되겠다.
그니까요.
오.
여자는 한 사람 더 낄 수 있겠다.
어, 그러게. 괜찮은데? 아우, 나 진짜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그냥 자네. 오, 좋아, 좋아.